이사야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칠백 년 전에 살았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마침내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어요. 이 나라에서는 육식동물인 사자와 늑대가 초식동물인 양과 염소를 잡아먹지 않고 함께 어울려요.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어린아이가 독사가 사는 굴에 손을 넣고 장난을 쳐도 독사에게 물리지 않지요. 이것이 가능한 것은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정의 위에 세워진 평화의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며 이것을 통해 평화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세요. 우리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며 평화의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기로 해요.